네, 반갑습니다. 아빠들의 드림카를 꼭 찾아드리겠습니다. 아빠의 드림카의 손효 팀장입니다. 오늘 준비한 드림카는요, 요즘 가성비란 단어가 정말 유행이잖아요. 오늘 같은 경우에는요, 정말 가성비 넘치는 금액에 수많은 옵션과 그리고 넓은 공간성까지 갖고 있는 차량으로 한번 준비까지 해봤습니다. 바로 제 뒤에 있는 포드의 토러스 2.0 에코부스트, 그중에서 가장 높은 등급인 리미티드 등급 차량으로 준비해봤는데요. 일단 이 차량이요, 와, 정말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전장이 깊습니다. 정말 5m가 넘는 차량이기 때문에 정말 대형 세단에 가장 어울릴 법한 그런 길이까지 갖고 있고요. 이 차량 오늘 아빠의 드림카에서 판매하고 있는 금액은요, 전국 최저가 850만원. 850만원에 전국에서 가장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이 차량 제가 스펙 설명 간단하게 설명 도와드리면요, 2013년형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11만 2천 킬로밖에 주행되지 않았고요. 중고차 성능기록 보상 앞쪽 프론트 휀다 그리고 앞 도어만 단순 교환이 있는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해봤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정말 가성비라는 수식어에 가장 잘 어울릴 법한 이 토러스 차량의 외관 컨디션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단 전면부 쪽 보시면요, 네, 일단은 정말 대형 세단에 가장 잘 어울리는 블랙 바디로 출고가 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진짜 어디 하나 지금 흠잡을 데가 없습니다. 그만큼 컨디션 너무나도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범퍼 쪽 보시면요, 또 이렇게 전방감지 센서 옵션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요, 추가적인 옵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렇게 원격 시동 키로 지금 들어가 있기 때문에 키만 있다라고 하면은 이렇게 밖에서 네, 원격 시동까지 되는 부분 확인되고 있고요. 정말 너무나도 지금 좋은 옵션 갖고 있습니다. 이어서 이제 측면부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지금 프론트 휀다 도어 쪽이 교환이 되어 있지만 이 블랙 바디 차량들은요, 티가 안 납니다. <laughs> 도색 차이도 아예 티가 안 나고 완벽하게 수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전혀 모르실 겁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제 앞바퀴 휠 컨디션 보시면요, 20인치 휠로 들어가 있습니다. 컨디션은 약간 가장자리 스크래치를 제외하고는 크게 깨진 부분은 전혀 없고요. 앞바퀴 트레드 보시면은 한 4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이어서 이제 이 디자인 면에서도 정말 확실히 미국 차량답게 이 크롬 라인들이 눈에 확실하게 돋보이면서 좀 더 차가 더 커 보이는 현상까지 보여주고 있고요. 이렇게 secret number door 기능까지 있기 때문에 키가 없어도 비밀번호만 알고 계시면은 바로 문을 열고 닫는 기능까지 들어가 있고요. 지금 전체적으로 지금 네, 어디 하나 흠잡을 데가 없는 외관 상태까지 보여주고 있고요. 이어서 뒷바퀴 휠 컨디션, 네, 이쪽에 약간 스크래치가 조금 있는 편이고요. 뒷바퀴 트레드 보시면은 앞바퀴와 동일하게 한 40% 정도 남아있기 때문에 올해까지는 타이어 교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어서 토러스 차량의 후면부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또 차체가 너무나도 높아요, 전고가. 그렇기 때문에 정말 트렁크 공간이 기대가 되는데요. 지금 전체적으로 봤을 때 진짜 흠잡을 데가 없는 정말 완벽한 후면부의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에코부스트 리미티드, 바로 최상위 등급을 표시를 하면서 정말 이 차량 기존의 이 3500cc 차량을 downsizing 했기 때문에 정말 연비 면에서 굉장히 또 훌륭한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 자릿수 나와요, 이 차량도요. 이어서 이제 전체적인 옵션 보시면요, 범퍼 쪽에도 후방 감지 센서와 포드 마크 뒤쪽으로 해가지고 후방 카메라까지 들어가 있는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그럼 이 차량 트렁크 공간도 한번 살펴볼게요. 어우, 네, 일단은 안쪽 보시면요, 절대 제 손이 닿지가 않습니다. 그만큼 깊고요. 지금 전체적으로 좌포도 굉장히 지금 잘 튀어 있기 때문에 골프백 제가 봤을 때는 진짜 한 4-5개는 충분하게 들어갈 만한 공간성까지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요, 또 좋은 게 뭐냐면 이렇게 또 트렁크 쪽에 라이트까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밝은 데서 어두운 곳에서 정말 이 편리하게 사용까지 가능하십니다. 네, 이어서 조수석 쪽 측면부 쪽 보도록 할게요. 이쪽도 지금 교환된 부위가 한 군데도 없기 때문에 지금 단차 차이 전혀 없고요. 도색 차이도 전혀 느껴볼 수 없는 외관 컨디션까지 살펴봤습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서 이 수많은 옵션들과 공간성 컨디션까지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토러스 차량의 앞좌석 공간에 탑승까지 해봤습니다. 확실히 일단은 공간성 굉장히 넓고요. 일단은 버튼들 같은 게 굉장히 많은데 제가 하나씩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일단은 제가 시동부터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대형 세단에 어울릴 법한 그런 지금 컨디션까지 갖고 있고요. 이어서 추가적인 옵션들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천장 쪽 보시면요, 이렇게 지금 개폐감 넘치는 바로 썬루프 컨디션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원터치로 지금 부드럽게 열리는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고요. 네, 닫힐 때도 이렇게 정말 부드럽게 닫히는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이어서 이제 전방 쪽 보시면은 이렇게 룸미러 뒤편으로 하이패스 단말기와 지금 전방 후방 two 채널 너무나도 잘 나오는 블랙박스까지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이어서 센터 fascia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당연히 이 차량에도 지니랑 이 포드랑 협약해서 만든 지니 내비게이션까지 정품으로 들어가 있고요. 지금 터치 반응 속도 바로바로 작동이 되면서 업데이트까지 완료된 부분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리고요, 외관에 보셨던 후방 카메라도 이렇게 지지선과 함께 지금 작동 잘 되는 부분 보여주고 있고요. dual full auto 공조 에어컨까지 들어가 있으면서 이 차량은 당연히 운전석과 조수석에는 모두 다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정말 옵션들 너무 많은데요. 거기에 겨울철에 정말 제 핸들, 제 손을 따뜻하게 지켜줄 수 있는 핸들 열선 기능까지 완벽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어서 위쪽으로 쭉 내려오시면요, 네, 오디오도 소니 겁니다. 정말 고품격의 음질로 사용하실 수 있고, 이런 지금 사운드바도 다 터치로 지금 사용이 가능하십니다. 자동 파킹 보조 시스템, 그리고 뒤쪽에 한번 찍어주시면은 작동도 잘 되는 부분 보여주고 있고요. 네, 핸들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트립창이 두 개이기 때문에 컨트롤 하시는 버튼이 두 개 들어가 있고요. 또 이 버튼, 뒤로 가기 버튼 누르시게 되면은 아까처럼 지니 내비게이션으로 전환되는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고요. 아래쪽 보시면은 블루투스 핸즈프리 버튼과 그리고 음소거 버튼들 들어가 있고요. 좌측에 보시면요, 네, 이 갭이라고 써있지 않습니까? 바로 adaptive cruise control까지 완벽하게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렇게 핸들 컨트롤할 수 있는 telescopic 기능까지 완벽하게 작동 잘 되는 부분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어서요, 또 시트 쪽 보시면요, 진짜 사용감도 거의 없고요. 지금 짱짱하게 어디 하나 찢어진 데 운데 하나 없이 완벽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아래쪽 보시면은 운전석과 조수석의 전동 시트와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 1번, 2번까지 옵션 추가적으로 들어가 있는 부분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제 뒤로 넘어가서 뒷좌석 공간성과 그리고 컨디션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뒷좌석 공간에 탑승까지 해봤습니다. 한눈에 보셔도 정말 부족하지 않은 공간, 확실히 대형 차량다운 그런 공간성까지 갖고 있고요. 저 같은 성인 남자 세 분 타셔도 부족하지 않은 공간성까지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요, 또 앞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열선 시트가 전좌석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정말 이런 편의 옵션들 너무나도 좋으면서 정말 이런 차량이 가성비 있는 패밀리 수입 차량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거기에 옵션까지 풍부한 차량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정말 지금 뒷좌석 시트 컨디션 보셔도요, 관리 너무나도 잘 되어 있는 이 토러스 차량의 실내 공간까지 모두 다 확인해 봤습니다. 이제 앞으로 나가서 이 차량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리고요, 마무리 한번 도와드릴게요. 네, 이렇게 토러스 차량의 엔진 소리 들어보기 위해서 보네트까지 시원하게 개방까지 해봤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이 차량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엔진 소리까지 확인해 봤는데요. 정말 이 미국의 정말 대표하는 차량답게 정말 엔진 컨디션도 너무나도 관리를 잘 해주셨습니다. 지금 잡소리 하나 없이 완벽한 엔진 컨디션까지 보여드렸는데요. 다시 한 번 더 이 토러스 차량의 스펙 설명 간단하게 설명 도와드리면요. 2013년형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11만 2천 킬로 주행된 중고차 성능기록 보상, 앞쪽 프론트 휀다, 그리고 앞 도어만 단순 교환이 있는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해봤습니다. 네, 이 차량이요, 정말 이 800만원대라고 믿겨지지 않는 그런 가성비 옵션에 공간성까지 갖고 있는 차량인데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850만원, 850만원의 이 수많은 옵션과 정말 풍부한 공간성까지 갖고 있는 이 토러스 차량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오늘 보신 이 토로스 차량에 대해서 조금 더 궁금하시거나 관심 있으시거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께서는요, 밑에 나온 유튜브 댓글이나 상단에 보이시는 저희 아빠의 드림카 대표번호 연락 주시면요, 제가 직접 받아서 한 분 한 분께 친절하게 상담까지 도와드릴 거고요. 그리고 아빠의 드림카에서는요, 이 토로스 차량 외에도 우리 구독자님들, 시청자분들께서 찾고 계시는 차종, 옵션, 색상, 금액대, 시세까지 부담 갖지 마십시오. 대표번호 문의주시거나 밑에 나온 저희 밴드 링크를 통해 들어오셔가지고요, 문의글 작성해주시면요, 보다 신속하게 정확한 답변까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정말 감사드립니다. 종료하시기 전에요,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이 시간에도 이렇게 메리트 있고 가성비 있는 차량들만 선별해서 다시 돌아오도록 할게요. 그럼 지금까지 아빠의 드림카의 현팀장이었습니다.